직인, 서명, 출력의 반영. 첫 번째, 직인, 출력의 반영. 이용 신청 시 직인을 등록하면 이처럼 출력물에 직인이 반영되는데, 직인이 반영되는 출력물에는 자원봉사자에서 자원봉사확인서, 급여 제공계획에서 장기요양 급여 제공 계획서, 연계기록에서 연계기록지, 입소계약에서 입소계약서, 근로계약에서 근로계약서, 임금지급에서 임금지급명세서, 급여비용명세서에서 장기요양 급여비용명세서, 급여비 납부 확인서에서 급여비 납부 확인서 등이 있습니다. 두 번째, 서명, 출력의 반영. 서명 버튼을 눌러 서명을 등록하면 이처럼 출력물에 서명이 반영되는데, 서명이 반영되는 출력물에는 계약, 협약, 의사진찰에서 계약, 협약, 의사진찰, 자원봉사자에서 자원봉사확인서, 노인인권 및 학대 예방교육에서 노인인권 및 학대 예방교육, 급여 제공계획에서 장기요양 급여 제공 계획서, 단체복 착용 동의에서 단체복 착용 동의서, 운영위원회 회의에서 운영위원회 회의록, 입소계약에서 입소계약서, 근로계약에서 근로계약서 등이 있습니다. 근로계약에서 근로계약서의 경우 직원 등록 메뉴에서 직원의 서명을 등록합니다. 감사합니다.